오늘 네, 오두막집을 만들고 이제 그거 한대요. 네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돼지, 돼지.
고!
우와, 우와, 오.
김배나, 아니, 덕구님, 저 갑옷 좀 주세요. 자기만 갑옷 입고 있으세요?
너도 입고 있잖아.
없어요. 저 조금밖에 안 입고 있어요.
나도 없어.
우와.
아이, 그거 만들어주세요.
이게 거미눈이랑 실 갖고.
아, 진짜 누나. 아, 누나만 이거.
아, 조용히 하세요. 싸우지 마.
누나만 갑옷 입고 있는데요? 너무 치사한데요?
너도 갑옷 입고 있는데?
아니, 나 조금밖에 안 입고 있어.
야, 나는 아예 안
얘들아, 알고 보니까
아니, 눕냐고. 내 자리인데.
아니, 좀.
아, 여기 누웠잖아, 아예 이렇게.
야.
이거 내가 물려준 건데.
야, 나, 그거 블럭 좀 줘.
아, 빨리.
무슨 블럭? 나 곡괭이 안 죽었네.
그냥 아무것도, 아무나.
블럭 하나.
몰라? 나 나무 갈게.
나 나무 여기 앞에다가
근데 오두막 이건 어떡해? 이거 오두막을 크게 만들어, 알겠지?
나 곡괭이 좀 빌려줘.
얘들아 발색이에다가 내가 나무
나 곡괭이 좀 빌려줘.
에레나, 이걸 뚫어가지고 크게 만들어야 돼.
곡괭이?
오두막을. 알겠지?
모르겠어. 나 그냥 내 집 만들 건데.
아, 그래?
응. 나 여기다가
다 같이 같이 살 집 만들 건데.
아니야. 나 여기다가.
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집 짓게.
빙빙 돌아요.
나무담당 이제 출연할 수 있겠군.
35분까지.
여기
아니야, 그냥 내가 이렇게
이거
나 오늘 작업 파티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, 그치?
근데 학교 가는 사람이
내가 어차피 내 학교 가서 오늘 잠깐 뛰지도 못해.
맞아.
나 큐브들의 내 이 내 쪽이 내렸어. 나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데.
나갔다 들어와.
이거 어떻게든 살고 있을게.
아 근데 그거 내일 나가지잖아.
어.
아, 그렇구나.
다시 들어갈 수 있잖아.
너 그냥
갔다 오면. 아, 나 배터리 왜 없지?
얘들아 근데 진짜로 영상 올릴 거야?
아, 이렇게 했잖아.
아, 이거
잘못 들어갈게.
아, 여러분, 아, 존나, 아니,
아 잘못 들어갔어.
아, 빨리.
저 입이 왜 이러죠?
아, 지금
죄송합니다. 김배우나, 아니, 벚꽃님 이름은 김배우나고요.
하지 마.
까롱.
네. 어쩔 수 없이 말했잖아.
<laughs>
그냥 올리지 마 그러면.
싫어. 왜?
올리지 마.
어?
올리지 마.
알겠어. 그럼 재미로만 영상하자.
어, 비와.
그러면 나 지울게.
아, 비와, 비와. 비와, 어떡해. 야, 이거 우리 집 아니잖아.
아 근데 이거 좀 더 좋아가지고 여기가 없어.
어, 그래?
영상을.